호미곶으로 가는 길은 해안을 따라 국도로 연결되어 있고, 이 길은 국토를 가로지르는 동해안도로입니다. 호미곶반도 중앙에는 임도길이 있는데, 이 임도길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구룡포둘레길 말목장을 여러 번 가보았는데 길이 좋아서 가보고 싶은 차에 이번에 자전거를 타고 가보기로 하였습니다. 지도를 보면 임도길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대부분의 도로가 포장되어 있고 일부는 아직 비포장 도로입니다. 차 한 대가 지나갈 수 있을 만큼 도로가 넓고 나무들이 우거져 있어 한여름에도 탐방하기 좋은 곳입니다. 특히 이 임도길은 동해안 도로의 여러 곳으로 이어진다는 점도 장점이네요. 동해안도로로만 가기가 아쉬우시다면 이 산길에서 자전거를 한 번쯤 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